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สวัสดี 태국어 기초 강의 회화편 진행을 맡은 손성경입니다. 이 회화편은 1강부터 16강까지 구성되어 있고요. 또 초보자용으로 재미있고 최대한 쉽게 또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1강은 สวัสดี라는 주제로 회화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는 의미인데요. 태국에서 안녕하세요 라고 할 때 이렇게 합장을 하고 인사하는 걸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슴 부위에 합장을 하고 고개를 살짝 숙이면서 สวัสดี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 구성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은 태국어로 인사하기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또 과거 조동사 나에 대해서 문법적인 설명이 들어갈 거고요. 태국어 특징 세 가지를 소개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회화 한번 살펴볼게요. สวัสดีครับ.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ยินดีที่ได้รู้จักครับ 만나서 반갑습니다. ยินดีที่ได้รู้จักเช่นกันค่ะ 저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แล้ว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그럼 또 만나요. สวัสดีค่ะ 안녕히 가세요. 또는 안녕히 계세요. 네, 이것이 우리가 오늘 배울 회화문인데요. 한번 단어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สวัสดี는 앞서서 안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했고요. ครับ은 존칭인데요. 남성은 ครับ, 여성은 ค่ะ라고 합니다. 본인이 말하는 화자가 말하는 사람이 남성인 경우에는 뒤에 존칭 ครับ을 붙여주시고요. 여성인 경우에는 ค่ะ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 ครับ은 일상적으로 대화를 할 때 태국인들이 ครับ이라고 안 하고 ครับ이라고 줄여서 말하는 경우도 많이 보실 거예요. 생활에서 이렇게 발음을 할 때 ครับ 또는 ครับ 이렇게 둘 다 발음을 해도 괜찮다는 거. 하지만 표준 발음은 ครับ이 맞다는 부분 한번 짚어드리고요. 우리는 초보자이기 때문에 좀 최대한 표준에 맞게 발음을 연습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ครับ이라고 꼭 발음을 연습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여성 같은 경우에는 ค่ะ라고 할 수도 있고요. ค่ะ라고 발음을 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성조법상으로는 카가 맞는 표현이지만 이 단모음이기 때문에 단어가 짧게 들려서 카라고 이렇게 떨어지는 음으로 들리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뒷부분만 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카 또는 카라고 할 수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